갑시다. 아, 진짜 아쉽다. 내리 두 판을 졌네.
아, 그러니까. 아, 검평 개소리네. 어쩔 수 없지.
파멸의 수호병이라도 있었으면.
그러니까. 후반에 그런 것도 안 뜨더라.
제이나 그 상대는
엣지 오타쿠.
사냥을 시작하지.
후회하게 해드리죠.
마나지룡은 들고 가고 나머지 두 개 갈면 되겠다.
아,
아씨, 마나지룡 하나 믿고 살아야 되네.
엣지가
몰라, 길드 이름인가 보지.
아, 옛날에 유행어였다.
계속 건드리면 소리 나던데. 곰덫 같은데.
곰도시였으면.
곰덫 나오면 게임 져.
아, 그러네.
나만의 덫 사냥꾼이야?
아, 뭐야, 이게.
원거리 사격. 표표. 30턴만 기다려봐.
30턴 후에.
안돼, 이거 필드 하수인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쳐야 돼. 아니면 불기둥 각재든가.
실버문
실버문은 지지 않는다.
동력 주의 적은 생성 완료.
꼭 명치에 그렇게 막 욕심낼 필요 없는 것 같아. 어차피 다음 턴 태양길잡이 나가고 폭덧 확인하고 그 다음에 태양길잡이 나가면 될 것 같아.
아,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다음 주
이거 곰덧 맞았으면 게임 터졌어. 아무것도 안 나왔잖아 지금까지. 진짜 제일 병신.
이러면 어떨까?
하나 잡겠지. 이거 잡나? <laughs> 고민 고민하지마. Girl, hey you go girl. 하나 잡아야지. 뭐 잡느냐는데? 오, 얘를 잡네. 아, 빙덧인가? 뭔지 모르겠어. 빙덧.
아, 빙더시면 아예 폭더시 발동이 안 돼.
하나 곰덧 같은데?
법사? 이 법사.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무슨 소리야. 그리고 이거 쓰면 다 죽어. 개꿀.
이렇게 무조건 사네.
어?
오? 저분 뭐 이상 있으신 분?
왜 저래?
잘했어요.
<laughs> 나는 고맙지. 나는 좋지. 아니, 불기둥 쓰면 개꿀일 것 같은데 이제.
저분 뭐지?
당황했어 지금.
당황했어.
이제 세상에서
당황하면 개풀한다고 막 개풀 쓴다고.
배우자. 아, 개꿀이야 그냥.
어, 왜 터져? 첨. 에이미스님 오셨네.
어이, 반갑습니다.
얘 지고 있어요.
아니야, 이기고 있어. 칠까? 안 칠 것 같아. 안 칠 것 같아. 안 칠 것 같아. 안 칠 것 같아.
불기둥.
안 쳐야지, 안 쳐야지. 아, 치지 마. 오케이. 불기둥 개꿀각.
아, 첨보 깨기 전에.
먼저 치고 곰덧. 그렇지.
그렇지.
아유, 곰덧 깼으면 게임 조질 뻔했어.
정의가 승리합니다.
아, 좋아. 필드 어떻게 넘겼어.
오, 오. 아니, 완전 지고 있었는데, 그냥.
응. 아, 불기둥 개꿀각 봤다.
야. 아, 복수하는 게 첨보까지.
아, 그니까 원래 이걸 치고 이거 교환하려고 그랬던 것 같은데 멍청한 짓 했어.
종자야, 내게 오라. 준비됐습니다.
호랭이랑 공작원 나갈 것 같은데.
놈들의 계획을 망쳐놓겠습니다.
교환은 잡고 잡고.
이렇게 정말 이렇게 치는
정의가 승리합니다.
그러자. 아, 근데 이걸로 꿀 빨았다.
그니까. 으름.
불기둥 각이 딱 나왔네.
어떻게 10호까지 잘 빼려.
패 엄청 말렸었는데.
아나 데려가더라. 6짜리 먹고.
역시. 오잉?
기다릴까?
몰라, 쳐야 되지 않을까?
아,
영능 쓰고 잡고. 킬각인가? 안 나와. 12.
좀 교환한 다음에 얻은 거는 진짜
안녕. 매복이다.
이거 설명 봤어? 흔들리는 손 저거.
설명? 아니.
원래는 4명이었습니다. 한 명이 불의의 사고를 당하기 전까지.
<laughs> 아, 원래 4명이었어?
<laughs>
<laughs> 어, 그렇구나. 아, 원래 4명이었구나.
재밌더라고 설명.
나는 마법의 지배자야.
마법의 지배자야. 영능은 안 늘어나요. <laughs> 아, 이번 알려줘야 될 것 같아서. 영능 안 늘어난다고. 약간. 마법의 지배자야. 길각이
또
스태미나 내도 9. 왜? 오잉? 양축제?
나의 패배를 인정하는
넌 이제 끝장이야.
어, 너가 끝장이야.
절대 폭발하지 않는다고요.
눈물의 또
아마.
눈물의 똥꼬쇼.
방 제목 바꿔줘 1대0. 손님 한번 좀.
눈물의 똥꼬쇼. 아니, 뭐, 직접 쳐야 돼?
그냥 막 앵콜 한번 해볼래? 아니 손님들도 약간 좀.
어? <laughs> 아니, 아, 이거, 아, 이댐이겠구나 생각하고 썼는데도 이렇게 되네. <laughs> 완전 웃기다. 예, 잠깐.